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주식을 하는 혹은 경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 한 번쯤은 공부를 해봤을 바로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주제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불리고 있는 분야가 경기 침체가 와야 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경제를 끌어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경제를 혹은 증시를 지탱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일 것입니다. 그러한 것을 보여주듯 이천이십이 년 경제 상황만 본다고 하더라도 실물 경제의 흐름은 증시의 흐름과 비슷한 흐름으로 지속이 되고 있긴 하였지만 갑자기 주목을 받게 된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선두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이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을 하였고, 그렇게 되자 지금과 같은 실물 경제와 주식시장과의 괴리감이 발생하게 되기도 하였죠. 그렇게 되니 경제를 공부하는 사람들과 주식을 공부하는 사람들의 의견 차이가 점차적으로 늘어나게 되었으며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버블이다 아니다 하는 의견이 무척이나 많이 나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이십이 년 기준으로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기 때문에 결국 결과적으로 인공지능 관련 주식들은 전부 최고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경제나 주식 전문가들은 입모아서 결과론적인 인공지능에 대해 좋은 기사들이 속출하기 시작을 하였고, 그 유동성으로 다른 주식들도 수혜를 받게 되어 실물 경제 또한 좋은 모습으로 흘러가는 듯 이렇게 보이는 게 바로 지금 현 경제 상황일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을 하였고 투자금도 급격하게 받기 시작을 하여 문어발식으로 확장하고 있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게 된다면 매출 부분에 있어 증명의 장에 들어서야 하는 것은 당연할 것이고, 그 시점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인공지능 관련하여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지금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도 더 오를 수 있을까? 투자해도 괜찮을까? 이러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부터 구독 서비스와 유료 댓글 서비스도 같이 운영하게 되었으니 영상 내용이 좋거나 라뮤나에게 커피라도 사주시고 싶으시다면 이것도 꼭 관심 부탁드리고 바로 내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있어 지금 인공지능 사업에 있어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보고서들과 기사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블룸버그 기사의 경우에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는 엄청난 재정적인 문제가 있다면서 매출 구조와 비용 구조에 있어 크게 지적을 하기도 하였었는데, 지금 인공지능 사업 분야에 있어 가장 큰 비중을 지출을 하고 있는 곳은 바로 데이터 센터이지만 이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인공지능 칩이 단 몇 년만 지나도 노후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빠른 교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결 시스템 또한 약 십 년 주기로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며 데이터 센터 자체뿐만이 아니라 건물 같은 경우에도 장기 자산 노후에 따른 감가상각가 들어간다는 것이죠.
즉 데이터 센터의 문제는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는 인공지능 칩이 너무 빠르게 노후화가 되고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성능이 상대적으로 저하되는 것을 지적을 하면서 단기간으로 빠르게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게 된다면 노후화된 칩을 유지 혹은 교체하기 위해 필요한 비용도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이익보다는 손해가 더 발생하는 구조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건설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경우 일 년간 발생하게 되는 유지 비용은 무려 사백억 달러 정도이지만 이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하는 매출은 불과 이백억 달러밖에 되지 않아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고 무조건적으로 이득을 보는 상황은 이미 지났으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관리하는 비용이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 조심해야 한다고 경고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비슷한 오티티 클라우드 분야의 경우 넷플릭스 기준으로 가격 모델 적용을 하게 된다면 삼십칠억 명의 유료 고객이 있어야 손익분기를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듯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경우도 그만큼 혹은 그 이상의 투자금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유료 고객이 존재를 해야 하는데 과연 그만큼 유료 고객이 존재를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든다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미래 기술이라는 것은 분명하긴 하지만 지금은 자본 대출을 대비하여 잘못 배분이 되어 있다면서 그것은 결국 광기의 버블과 인간의 허영심으로 이루어져 만든 결과이기도 하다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전부일까요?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컴퓨팅 요구치는 아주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즉 챗지피티의 버전도 빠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또 이뿐만이 아니라 제미나이나 딥시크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들이 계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버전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누구는 이러한 컴퓨팅 요구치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유에 있어 수요가 많기 때문이라고, 수요가 너무 많아 데이터 센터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 말을 하곤 하는데 에이아이 사업 구조를 보게 된다면 지금 현 경제 상황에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가 없으며 결국 에이아이 컴퓨팅 요구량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라 경쟁성에서 뛰어나기 위한 우선적 선순위에 들어서야 앞으로의 경쟁성에서 우월해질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을 많이 투자해서라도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매출 부분에서 큰 이익을 얻지 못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그렇다면 딱 지금 현 경제 상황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궁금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고객에게 일 달러를 벌기 위해서 인공지능 업체들은 과연 얼마 정도를 사용을 해야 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지 않을까요? 바로 일 달러의 매출을 얻기 위해서는 지금 같은 경우 칠 달러에서 십 달러의 비용을 투자를 하고 있다고 추정을 하고 있으며 결국 이 뜻은 데이터 센터를 지으면 지을수록 손해라는 말과 같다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엄청난 연산에는 지피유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냉각도 필요하게 되고 전력망도 필요하고 모든 것들이 필요하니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많이 투자금을 받아서 하고 있기는 하겠지만 이게 계속 가능한가, 지속 여부가 가능한가에 있어서는 정부에서도 계속적으로 도와줄 정도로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은 작은 규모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수준의 규모이기 때문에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자금을 조달해야 할 것은 분명하며 현재 클라우드 기업 구조상 에이아이 관련 연간 이조 달러의 매출액이 있어야만 매년 오천억 달러 투자가 유지가 되고 있긴 한데 현재 에이아이 매출액 수준으로는 당연히 불가능한 수준이기도 할 것입니다. 또 여기에 빅테크라고 불리는 구글이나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들이 에이아이 산업에 집중해서 투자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 라고 의문을 둘 수도 있는데 빅테크들이 모두 인공지능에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누군가 손실을 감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은 에이아이 산업의 비용과 매출 구조상 유지가 가능한 산업은 아니며 유료 결제 구독료를 인상을 시키거나 국가에서 무상으로 자금을 지원을 해준다거나 더 발전된 혁신으로 적자를 방어하지 않는다면 인공지능에는 결국 한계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같은 소비자들, 유료 구독자들을 결제를 하는 기업들은 아직 인공지능의 거부감을 가지고 있으며 대략 삼 퍼센트 이하 정도만 유료 구독을 할 의향이 있는 정도에 불과하며 이 정도로 유료 지불이 현저히 낮은 상황이 펼쳐진 게 바로 지금의 현 경제라는 것입니다. 또 지금 유료 말고도 무료 서비스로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제공을 해주는 클라우드 업체도 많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을 올리거나 유료화를 극대화로 시도를 하는 경우 단기간적으로 매출이 증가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 결국 빠르게 고객들이 이탈을 하게 될 것이며 다른 경쟁자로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한 근본적인 이유가 사라지게 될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에 대해서 매출이 앞으로도 계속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조금은 다른 방법도 다른 시각으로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